진짜 솔직히 나 좀 그렇다. 너네 아무도 신경 안 쓰는 여행 계획 혼자 다 짜고 여태 데리고 다녔는데 저녁 준비만큼은 좀 쉬어도 되는 거 아니야? 우리 아무도 너한테 계획 세우라고 시킨 적 없는데? 뭐야, 네가 좋아서 한 거 아니야? 좋아서? 나도 귀찮고 하기 싫었거든? 근데 아무도 안 하니까 내가 한 거 아니야! 너네 내가 묻는 의견에 대답이라도 잘해줬어? 뭐 고생했다는 말 한마디라도 해줬어? 솔직히 그 계획 별로였어. 그렇게 하고 싶지 않았는데 우리가 너가 짠 계획이니까 군말 없이 해준 거 아니야. 오히려 너가 우리한테 고생했다 해야 할 판이야. 맞아. 왜 그렇게 계획에 집착해? 그냥 그때그때 가고 싶은 곳 가고 먹고 싶은 거 먹으면 안 돼?